혹해서 속은 사람이 이상하게 많단 말이에요. 심지어 이 김종대 전 의원도 이 문제로 이제 고발이 됐고, 그리고 김어준 씨도 고발이 됐죠.
예. 네네.
이게 참 그런데 이게 말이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대통령실에서 난 요사이 고소고발을 또 많이 하시는 거 아니냐.
네.
가령 김건희 여사가 캄보디아 가는데 사진을 찍는데 그 조명을 썼더라. 이런 말을 한 민주당 장경태 의원 그 고발을 당했습니다.
네네.
거기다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김종대, 김어준 씨도 고발했죠. 그리고 김건희 씨, 또 김건희 씨 그 또 다른 주가 조작을 얘기했던 김의겸 대변인 또 고발을 했고, 이번에 이 사건에 관련돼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뉴스토마토하고 한국일보를 또 언론사도 고발을 했는데, 언론사는 뉴스토마토는 인터뷰를 한 거예요.
언론사도 지금 고발했고요. 부승찬 대변인도 했고요. 네네. 김의겸 의원도. 네. 네네.
이 그 부승찬과 인터뷰를 한 건데 그걸 고발을 했고, 그 한국일보는 부승찬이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들었다고 책에 썼다. 이걸 보도를 했다가 또 고발을 한 겁니다. 난 대통령실에서 요사이 이게 너무 이게 그 고발 이걸 또 많이 하시는 것 아니냐.
예.
이럴 때에 그냥 경고를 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오.
좀 이례적이지 않습니까? 예.
이렇게 그 경고를 하는 선에서 끝을 냈으면 좀 보기가 좋았을 건데, 물론 대통령실에서 이제 이런 일이 계속 반복이 되니까 아마 고발을 했을 겁니다.
네.
그런데 이 보는 입장에서는 최근에 그렇지 않아도 그 38 전당대회를 두고 나경원 의원과 문제를 한번 일으키고, 이번에 또 안철수 의원과 또 윤심 파동을 또 일으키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지금도 하고 있어요.
그래서 대통령실에서 너무 이게 정치에 직접 개입하는 게 아니냐.
네.
그래서 조금 대통령실에서 좀 한 발 물러서는 그런 좀 변화가 있으면 좋겠다.
네.
이런 그 우려 섞인 걱정을 좀 합니다.